아, 아니야. 할 수 있어. 어떻게 할까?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침가루를 넣어주고 이 육수를 넣어줄 건데 얘는 다시마를 넣고 약불로 한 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다시마 빼주고 거기다가 가츠오부시 넣어서 한 이십 분 정도 우려준 육수거든요. 얘를 넣도록 할게요. 다 넣지 말고 조금씩 가감하면서 넣으면 좋아요. 참치액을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뾰로록 이 정도. 다시마 이 정도. 얘를 물에 씻어서 잘 해동한 다음에 다져가지고 반죽에다가 넣을게요. 씻어왔고 얘를 잘라줄게요. 아직 좀 덜 녹아서 딱딱하긴 한데 크게 상관없습니다. 그냥 저는 잘라줄 거예요. 너무 잘게는 말고 적당히 씹을 수 있는 정도로 자를게요. 새우를 넣고요. 양배추랑 양파 들어간 거를 넣어줍니다. 이거는 다 넣을지는 좀 이렇게 봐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계란을 하나를 까겠습니다. 아, 이거 까먹었네.
반죽 재료는 완성을 했어요. 요 대패구이 삼겹살을 아래에다 깔아줄 거거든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. 삼겹살, 반죽, 마요네즈, 오코노미야키 소스, 팬까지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. 이제 굽기만 하면 됩니다. 여기에다가 잘 올려줍니다. 이렇게 중간에 훗! 아니야, 넣으면 돼, 넣으면 돼. 넣으면 됩니다. 이거 실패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훗! 오. 여기다가 오코노미야키 소스를 발라줍니다. 푸는 거는 문대서 그냥 바를게요, 이렇게. 이렇게. 음, 맛있는데? 간이 딱 맞는데? 저 사람 많았어? 카페에?
응.
뭐야, <laughs> 대답, 대답이 왜 그래? 행성인가? 내 것도 커피 해줘.
응.
Merry Christmas!
Merry Christmas.
오. 히. 헉! 맛있어요?
달달합니다.
달달해요?
응.
무슨 맛이에요?
뭔가 초코 맛이 많이 나요.
<laughs> 초코 맛이 나는 달달한 케이크군요.
그렇군요. 안 보여요.
새우크림 파스타를 만들 겁니다. 먼저 냉동 새우를 해동하려고 이렇게 물에 담가놨고, 그다음에 통마늘, 청양고추, 그다음에 청어알 한 팩 사용해줄 거고, 우유, 크림, 양파 준비했습니다. 썰어주고 마늘도 한 썰어줄게요. 썰어줬습니다.
그리고 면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
음.
음, 맛있는데? 음. 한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.
음. 이건 자가야 전세야.
작아. 냄새는 엄청 좋아. 달달해. 맛은 진짜 없더라. 지가 마음, 마음대로 막 들어가네. 아, <laughs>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왜 이렇게 묽어? 아이싱이? 아이싱 이러면 안 되지. 아, 아니야. 할 수 있어. 어떻게 할까? 예쁘면 괜찮아. 자, 지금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어, 그래도 멀리서 보면 제법 괜찮아 보여. 이 얘를 빌려서 데코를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뭔가 묘하게 귀엽지?
코가 세 개가 나란한 게 제일 예뻐. 보이지?
따라라라라. <laughs> 얘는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. 아, 색깔이 왜 이렇게 나오지? 예, 다운타운.